안녕하세요. 보희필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여성인물 신사임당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신사임당은 천오백사 년 조선의 명문가의 강릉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예술가이며 시인으로 조선시대 여성의 지위와 역할을 새롭게 정의한 인물입니다. 신사임당은 특히 그림과 글씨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으며 그녀의 작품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신사임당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는 초충도입니다. 이 작품은 자연을 세밀하게 관찰하고 그런 그림으로 그녀의 뛰어난 관찰력과 예술적 감각을 잘 보여줍니다. 또한 그녀는 신사임당이라는 호를 사용하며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아들의 율곡이의 교육에 많은 힘을 쏟았습니다. 신사임당은 아들에게 인성과 학문을 가르치며 훌륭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그녀의 교육 방식은 오늘날에도 많은 부모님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신사임당은 단순한 예술가를 넘어 조선시대 여성의 역할을 확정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과 업적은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녀의 문화유산으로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당시 사회에서 여성들이 가질 수 있는 한계를 넘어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며 가족과 사회에 기여했습니다. 이제는 신사임당의 이야기를 통해 그녀가 남긴 유산과 그 이름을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의 삶과 업적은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한국의 전통 문화와 예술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퀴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신사임당은 무엇으로 유명해졌을까요? 두 가지. 두 번째, 신사임당이 살아오면서 어려웠던 것은 무엇일까요? 네 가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